皆さんこんにちは 람제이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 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진 から, ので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인 이유 표현 から, ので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から. から, 뭐뭐 때문에 뭐뭐이니까. から, 뭐뭐 때문에 뭐뭐이니까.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특징은 이유의 주관적인 느낌, 편한 회화체, 명령 문장에서 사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기본적으로 보통형, 정중형 플러스 から. 그럼 품사별로 접속 방법을 알아볼까요? 명사, 명사 현재형 플러스 だから, ですから. 그럼 예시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週末, 주말, 週末だから 주말이라. 동사, 이형용사, 나 형용사. 동사, 이형용사, 나 형용사 플러스 から. 그럼 예시를 들어볼까요? 나 형용사, 暇だ, 한가하다. 暇だから, 한가해서. 동사, 買う, 사다, 買った, 샀다, 買ったから, 사서. 이 형용사, 暑い, 덥다, 暑いから, 더워서. 다음은 ので, ので, 뭐뭐 때문에 뭐뭐이니까. ので, 뭐뭐 때문에 뭐뭐이니까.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특징, から보다 객관적인 느낌, 정중한 표현, 직설적이지 않고 마일드한 표현. 그럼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기본적으로 보통형, 정중형 플러스 ので. 그럼 접속 방법을 품사별로 알아볼까요? 명사, 명사 현재형 플러스 なので, ですので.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仕事, 일, 仕事なので, 일이라서. 나 형용사, 나 형용사 단어 끝에 だ를 삭제하고 플러스 なので, ですので. 그럼 예시를 한번 볼까요?
暇だ 한가하다. 暇なので 한가해서. 동사 이형용사, 동사 이형용사 플러스 ので. 그럼 예시를 한번 볼까요? 동사 買う 사다, 買った 샀다, 買ったので 사서. 이형용사 寒い 춥다, 寒いので 추워서. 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쇼츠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危ない 위험하다. 危ないですから 위험하오니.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위험하오니 노란 선까지 물러나 주세요. 週末 주말. 週末だから 주말이라. 週末だから混んでたな. 주말이라 붐볐었지. 高い 비싸다. 高いから 비싸서. 高いから買わない. 비싸서 안 산다. 平日 평일. 平日だから 평일이라. 平日だから空いてるかな. 평일이라 한산할까? 暑い 덥다. 暑いので 더워서. 今日は暑いのでアイスを食べます. 오늘은 더워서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買う 사다. 買ったので 사서. カメラを買ったのでお金がありません. 카메라를 사서 돈이 없어요. 仕事 일. 仕事なので 일이라서. 明日も仕事なのでお先に失礼します. 내일도 일해야 해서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